장릉에 무인석이 없는 세 번째 이유, 왕조의 헤게모니를 지키려는 고도의 정치적 셈법이 저 안에 복선으로 깔려있다는 얘기인데요. 단종을 추존시킨 왕은 숙종입니다. 숙종도 세조의 후손이라는 것, 이게 포인트라지요. 단종의 이 모든 비극은 조선의 근간을 뒤흔든 일대 사건이었다는 겁니다. 어리고 무고한 조카를 죽인 삼촌의 패륜, 이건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일이었답니다. 그래서 이에 맞서서 사육신은 목숨을 걸었고 생육신은 세상을 등졌으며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었던 겁니다. 조선의 세조 이후의 임금들은 모두 세조의 후손입니다. 세조 이후의 왕들은 그 누구도 이 역사적 사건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겠죠. 숙종 역시 세조의 후손이기 때문에 단종을 추존하긴 했지만 단종을 완전히 복권시키는 것은 절대로 할 수 없고 해서는 안 될 일이었을 겁니다.